미국 중앙은행 연방준비제도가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미국 백악관이 오는 오월 십일일 코로나십구에 대한 공중보건 비상사태를 종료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뉴저지 푸드스탬프 사기나 불법 행위로 인해 사기범 등이 가져가는 부당이익이 무려 일억 육천만 달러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중앙은행 연방준비제도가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물가 잡기를 위한 고강도 금리 인상에서 벗어나 통상적인 인상폭으로 돌아간 셈입니다. 연준은 이틀간의 회의를 끝낸 뒤 기존의 사 점 이오 퍼센트에서 사 점 오공 퍼센트였던 기준금리를 사 점 오에서 사 점 칠오 퍼센트로 인상하는 것으로 결정됐습니다. 연준은 지난해 삼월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해 제로금리 시대를 마감한 뒤 사십 년 만에 최악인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이어왔습니다. 특히 지난해 유월, 칠월, 구월, 십일월 무려 네 차례에 걸쳐 기준금리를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씩 올리는 유례없는 자이언트 스텝을 밟아왔습니다. 다만 지난 연말 물가 상승세가 둔화 조짐을 보이자 작년 십이월 마지막 연례회의에서 금리 인상폭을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로 낮추며 속도 조절에 들어간 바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올해 들어 물가 상승세가 확연히 주춤한 데다 지나친 통화 긴축이 경기 침체를 초래할 수 있다는 우려를 제기하면서 일찌감치 올해 첫 회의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베이비 스텝 인상에 무게를 실었습니다. 미국 백악관이 오는 오월 십일일 코로나십구에 대한 공중보건 비상사태를 종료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미 정부의 코로나십구 방역 정책이 달라지고 개인의 코로나십구 관련 비용 부담이 증가할 전망입니다. 백악관은 정부가 비상사태 종료 최소 육십 일 전에 알리겠다고 한 약속을 지키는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로써 미국의 코로나십구 비상사태는 삼 년여 만에 끝나게 됐습니다. 코로나십구 공중보건 비상사태는 도널드 트럼프 정부가 이천이십 년 일월 삼십일일 선포했으며 조 바이든 대통령 취임 이후에도 구십 일마다 연장돼 왔습니다. 그간 미 정부는 비상사태를 근거로 국민의 코로나십구 검사와 치료, 백신 접종 등을 무료로 지원해왔습니다. 그러나 종료 후엔 이런 비용을 개인이 부담하게 됩니다.
미국에선 지금도 코로나십구 하루 평균 사망자가 오백 명이 넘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미국 정부는 면역 형성 등으로 코로나십구가 이전처럼 일상을 변화시키지 않는다고 판단해 비상사태 종료 결정을 내렸다는 입장입니다. 또한 정부는 코로나십구 공중보건 비상사태가 사월 십일일 만료되지만 철저한 준비를 위해 한 달 더 연장해 오는 오월 십일일에 최종 종료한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뉴저지주에서 팔십이만 오천 명 정도가 푸드스탬프 프로그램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푸드스탬프 프로그램 카드를 사용하는 저소득층이나 노인층을 대상으로 신원정보를 탈취하거나 수혜자가 아님에도 불법으로 식품을 구매해 이익을 취하는 사기 사건이 일어나고 있어 주의가 요망됩니다. 이들 수혜자들은 육 개월 기준으로 총 사십억 달러 상당의 식품을 구입하고 있는데 사기나 불법 행위로 인해 사기범 등이 가져가는 부당이익의 총액은 무려 일억 육천만 달러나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푸드스탬프 사기를 막기 위한 요령을 포함해 프로그램 가입과 수혜 자격, 패밀리 퍼스트 카드 발급 등 자세한 내용은 웹사이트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연일 총격 사건이 끊이지 않고 있는 가운데 플로리다주에서는 차를 타고 지나며 사람들을 향해 무차별 총격을 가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보도에 김경일 기자입니다.
플로리다에서 괴한들이 차를 타고 거리를 지나가면서 총을 쏴 인도에 있던 사람들 열한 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Small town anymore, and it, it actually is pretty sad.
경찰에 따르면 어제 오후 세 시 사십 분쯤 플로리다 중부 소도시 레이크랜드의 한 도로에서 괴한들이 감청색 닛산 세단을 타고 지나가면서 인도 방향을 향해 총기를 발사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당시 천천히 주행 중이던 차량의 문 유리창이 모두 열리더니 그 직후 차창마다 총탄이 발사됐다고 밝혔습니다.
Slowed, it did not stop, and the four windows went down.
총격 이후 차량은 다시 속도를 내 도주했습니다.
It appears it was occupied by four shooters in the vehicle, and they started firing from all four windows of the vehicle and uh, shooting uh, males on both sides of the street.
사건 발생 불과 일 분 전 사고 현장 인근에선 스쿨버스에 탄 아이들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총격으로 당시 인도에 모여있던 사람들 열한 명이 다쳤습니다. 복부와 턱에 총을 맞은 각각 두 명은 위중한 상태고 다른 사람들은 병원 치료를 받고 있는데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피해자들이 스무 살에서 서른다섯 살 남성들로 보이고 당시 범인들은 작심하고 일을 벌인 것으로 본다며 우발적 행동으로 볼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용의자 차량을 추적 중으로 검거를 위해 오천 달러의 보상금을 제시했습니다.
Police department here and the guys and staff working very hard to keep the city safe, city safe, and we have a very safe city.
kbs 뉴스 김경일입니다.
That's why this is so
버겐카운티에 자리한 한 요양원에서 팔십 대 한인 여성이 낙상사고를 당했습니다. 피해자 가족들은 단순 낙상사고가 아닌 것 같다며 소송을 제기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케이비티비 김은지 기자입니다.
지난 일월 초 뉴저지 버겐카운티에 위치한 한 요양원에서 지내오던 팔십 대 한인 여성 전정자 씨가 얼굴에 심각한 부상을 입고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하지만 피해 여성의 딸인 제이미 전 리 씨는 요양원 측이 당일 자신에게 전화를 걸어 어머니가 넘어져서 조금 다쳤는데 위급한 상황이 아니며 병원으로 이송 중이라고 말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조금 뒤 병원에서는 모친이 심각한 부상과 함께 왼쪽과 오른쪽 뇌출혈이 발생했으며 해켄색 메디컬 센터로 가는 것이 좋겠다는 연락을 받고 병원으로 황급히 달려갈 수밖에 없었다고 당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병원에서 어머니를 마주한 전 리 씨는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당시 어머니의 얼굴 전체가 심하게 붓고 멍들어 있었으며 눈조차 뜨지 못할 정도로 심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전 리 씨는 자신의 모친이 누군가가 자신에게 물건을 던지고 때렸다고 진술했다는 간호사의 말을 토대로 이번 사건의 진실이 왜곡되거나 은폐되지 않길 바란다고 촉구했습니다. 이에 피해 여성이 머물러온 버킹햄 케어 앤 재활센터 측은 아무도 목격하지 못한 사이 낙상사고로 인해 발생한 부상으로 추정하고 있으며 진술과 관찰을 토대로 낙상사고로 결론지었다고 성명을 통해 밝혔습니다. 이어 지금껏 그래왔듯 도움이 필요한 환자 및 요양시설 거주자에게 즉각적인 치료와 필요한 도움을 제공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피해 여성 변호인단 측은 단순한 낙상사고로 인한 사고가 아닌 것 같다며 이 같은 요양원 측의 성명에 만족하지 않는다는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어 모친에게 그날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제대로 사건을 파악하고 싶고 이에 대한 책임을 반드시 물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현재 전 리 씨의 어머니는 사고를 당했던 요양원에서 나와 다른 요양시설에 머물고 있으며 식사도 전혀 하지 못하고 딸도 알아보지 못하고 있는 상태라고 전했습니다. 피해 가족 측은 진상 규명을 위해 소송을 제기할 계획입니다. 케이비티비 뉴스 김은지입니다.
앞으로 식당에서 자리를 비울 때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엘에이 한인타운 일대 요식업소에서 연쇄 절도 행각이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훔친 가방을 자연스레 들고 업소를 빠져나가는 남성과 여성. 이 인 일 조로 움직이는 이들은 최근 엘에이 한인타운에 자리한 한 식당에서 연쇄 절도 행각을 벌인 용의자들입니다. 이들의 범죄 행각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전파되고 있습니다. 주로 엘에이 한인타운 한식당과 구이집을 무대로 범행을 벌이고 있는데 남녀 두 명이 자연스레 커플로 위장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엘에이 경찰국은 이들 용의자들이 최소 세 건의 유사 범죄에 가담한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화장실을 가는 등 잠시 자리를 비울 때 가방과 휴대전화 등 귀중품을 자리에 두고 다니지 말아야 한다며 시민들에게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